올여름 시원하게 가성비 휴대용 냉풍기 비교 영상 오 위입니다. YINUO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팔십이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 휴대용이라 어디든 오케이. 상쾌한 바람과 촉촉한 가습 효과까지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알리사 얼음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단 바람으로 강력한 냉방을 자랑하는 휴대용 선풍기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독일 기술로 탄생한 저소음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육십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끽하세요. 강력한 냉방과 편리한 리모컨 기능까지 쾌적한 공간을 선사합니다. 이 위입니다. REINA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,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얼음 선풍기처럼 강력한 냉방을 즐기세요. 반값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계일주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, 가습, 무드등까지 더해진 올인원 에어쿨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조용하고 실용적인 냉풍기로 쾌적.